이 아침에도 우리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평강과 은혜의 복이 우리 심령 가운데 가득 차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의 왕이 되시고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히 통치하십니다. 사무엘하 칠 장의 말씀은 전체를 들어서 다윗 언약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다윗 언약의 핵심적인 내용들은 왕권의 관계가 있습니다. 다윗은 왕으로 세워졌습니다. 어제 우리가 말씀에서 살펴보았지만 오벳 에돔의 집에 있던 하나님의 궤를 다윗성으로 옮겨오면서 다윗이 춤을 추며 하나님께서 진정한 통치자가 되시고 하나님께서 왕이신 것을 선포하며 마치 하나님의 궤는 다윗성으로 들어올 때에 개선 장군처럼 그리고 모든 이스라엘 백성의 왕으로 등극하시는 왕의 즉위식을 방불케 하는 그러한 형태로 전개되었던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미국 대통령은 지금 세계적으로 세계의 거의 패권을 지, 지배하고 있기 때문에 미국 대통령이 된다 그러면 거의 많은 나라의 사람들이 세계적인 대통령으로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우리 땅에 이루어지는 통치가 삼권 분립제도가 되어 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행정의 수반인 대통령 그리고 미국이라는 강대한 나라, 군사력이 어마어마하고 그런 영향력이 있는 나라의 대통령이 되면 전 세계의 지도자로 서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왕권이 그 정도로 중요합니다. 왕의 권세라는 것은 지금에 있어서는 그렇게 여러 가지 제도에 따라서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권력이라는 것은 대단합니다. 통치권이 있는 것이고 그 다음에 그 전체 군대, 군사력의 수반이고 이렇게 막강한 권한을 가지게 됩니다. 그런데 과거에 있었던 왕의 시대는 어떠했겠습니까? 왕은 입법, 사법, 행정 모든 것을 다 지금 우리의 모든 다스리는 권세를 통칭하여 가지고 있던 시대의 왕들입니다. 이 다윗 왕이 왕이 되어져서 이제 하나님 앞에 내가 백향목궁에 나는 거하는데 여호와 하나님은 좀 저렇게 휘장 가운데 계시는구나. 그래서 성전을 건축하려고 할 때 하나님이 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다윗에게 네가 나를 위하여 집을 짓겠느냐? 너는 그렇게 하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하시는 말씀이 임마누엘, 함께 있었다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장막과 네가 다니는 모든 것에서 지금까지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 하나님의 임재의 상징이 어떻게 되어 있었습니까? 텐트였습니다. 장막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한 곳에 거주하는 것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비로소 거기에 정착하여 살게 되었지, 그 전에는 전부 계속하여 이동하면서 살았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왕권이 있기 전에, 다윗 이전에 한참 이전에 올라가서 아브라함이라든가 그 거룩한 족장들이 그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선택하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선택하여서 내 백성 삼으시고 그들을 통치하실 때에 그들이 어디를 가든지 이렇게 이동해 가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다윗이 왕이 돼서 다윗 성에 있기 전에 이미 그가 목동일 때에 그렇게 들판을 다니면서 있을 때에 이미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지금 당신의 백성들을 통치하시는데 더불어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입니다. 임마누엘의 이 복으로 함께 하셨다는 것을 말씀해 주십니다. 하나님이 왕이 되어지신다, 우리의 통치자가 되시고 우리의 왕이시다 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시냐면 우리와 함께 계시는 것을 말합니다. 여러분, 다윗을 통하여 왕권을 이제 영원히 세우겠다고 주님이 말씀하시는 이 언약을 통해서 말씀해 주시는 것은 무엇을 지금 보고 있냐면, 다윗의 왕위를 통하여서 그 계보의 후손에서 왕이 계속해서 이어져 나오는 것을 말합니다. 다윗의 왕이라, 왕위가 영원하리라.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면 우리의 영원한 왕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계보를 통하여서 다윗의 후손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그 왕권이 영원히 계속될 것을 지금 말씀해주고 있는 언약입니다. 이 말씀은 더불어서 무엇이냐면 임마누엘의 약속, 그 왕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오셔서 예수님 오셨을 때에 이미 하나님 나라가 우리가 시작됐다고 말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는 종말의 때를 살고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가 처음 초림하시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미 임하였고, 그리고 이제 아직 완성은 되어지지 않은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 때에 그 나라가 완성이 되어집니다. 우리는 지금 어느 시대를 살고 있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시고 지금 이 땅을 살면서 완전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이미와 아직 사이에 우리는 살고 있는 백성들입니다. 그런데 이 백성들은 누구의 통치를 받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것입니다. 지금 다윗을 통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내 집을 짓는 게 아니야. 내가 너의 집을 지어줘.
다윗을 통하여 대대로 이 땅에 미칠 왕권, 예수 그리스도의 왕권을 선언해 주시는 이 언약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대로 다윗의 계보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King of King, 왕 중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다스리는 그 땅을 우리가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어떤 왕을, 그 왕의 통치를 받는다는 것은 무엇을 말하겠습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왕이 되시고 우리의 통치자가 되신다는 것은 첫째는 모든 자유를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인생이 벗어날 수 없는 죄악과 눌림 가운데 있던 사단의 모든 권세를 깨뜨리시고 참된 생명과 은혜를 우리에게 부여하셔서 영원히 살 수 있는 복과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 왕으로 오신 것입니다.
아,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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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렐루야.
그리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곳에는 모든 죄와 사망의 권세가 떠나가고 참된 평강과 은혜의 약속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왕으로 우리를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놀라운 은혜인 것입니다.
아, 아멘.
그래서 주 예수의 나라가 임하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소망하며 대망할 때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시작된 주님의 통치, 이 주님의 통치는 사단의 모든 세력과 그 죄와 사망을 끊어내시고 완전히 영원한 생명을 그 땅의 백성들에게 허락하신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백성들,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백성들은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참된 평강과 은혜와 복을 누리며 살 수 있는 이 위대한 백성의 권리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땅에서는 이 땅의 법, 우리가 속한 대한민국의 나라라는 이 땅의 법 가운데 속해서 여기에서 우리가 살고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그 모든 이 땅의 나라와는 비교할 수 없는 이미 시작한 은혜와 평강의 나라인 것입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안에 우리를 품어주시고 이것을 지금 다윗을 통해서 지금 약속한 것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성취되었다는 것을 지금 저희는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 다윗이 다윗을 통하여서 왕권의 약속, 영원한 왕위를 세우겠다는 이것은 무엇을 말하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백성들이 이 땅에 살 때도 주님이 주시는 평강과 은혜와 복을 누리지만 그 보호하신 가운데 그 모든 우주의 통치권을 가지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가운데 보호받고 악한 자가 너희를 만지지도 못하게 한다고 하시는 주님의 약속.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안에 들어가 있다고 하는 것은 다른 어떠한 세력들이 다스리지 못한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예요. 보호와 권세 아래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의 통치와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아래 보호받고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그 나라 백성이 어디 가서 다른 어떠한 세력으로부터 위협을 받거나, 그래서 다윗 언약에서 오늘 본문에서도 말씀해 주시는 가장 중요한 내용이 뭐냐면 너가 옮기지 아니한다는 말씀하십니다. 이곳에 계속 이렇게 거주하게 하겠다. 그리고 영원하다는 것이 다윗 언약의 굉장히 핵심적인 내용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소유한 이 생명은 결코 빼앗기지 아니하고, 그래서 우리에게 결코 죄의 세력과 악한 세력들이, 사단의 권세가 우리를 정죄하지 못하고, 그래서 우리가 결코 정죄함이 없는 참된 자유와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가운데 거하는 이 권세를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우리를 위협하는 일들과 그러한 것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책임지시고 그 백성의 안위를 보호해 가시고 주님이 능력의 손으로 아무도 건들지 못하게 하나님이 주의 백성들을 은혜 가운데 보호하여 가십니다. 그래서 세상을 살아갈 때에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이 세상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담대하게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가 우리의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통치 가운데 있다는 이것을 우리가 심령에 붙잡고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지도하시고 이끌어가시고 안위하시고 평강과 은혜로 지키실 것을 약속하신 대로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루고 계심을 확신하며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권세 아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